동해 유전 개발하는 게 있잖아요. 그거 좀 얘기하기 좀 불편할 것 같긴 한데. 생산 원가 이런 거를 계산해 봤을 것 같아요.
네.
난다고 치고 배럴당 생산 원가가 얼마쯤 될 걸로 추산됐습니까?
네, 계산도 해봤고, 그, 예, 정확한 지금 수치는 안 갖고 있는데, 그 전에 동해완 그 가스전을 저희가 십팔 년간 운영해 본 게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그쪽에는 그 총 투자비가 한 일조 이천억 정도 들어갔는데, 예.
그냥 결론만 얘기해 보세요.
그게 해외에서 수입하는 그 가스보다는 상당히 저렴하게 돼 있습니다.
그 가스 얘기하지 말고 지금 내가 얘기하는 거는 다른 사례 얘기, 좀 뚱뚱한 얘기를 또 하세요. 개발하려고 했던 무슨 거북등인가 무슨 상어등인가 뭐 있었잖아요. 이거 뭐였죠?
네, 대왕고래입니다.
아, 대왕고래. <laughs> 미안합니다. 거북이 상어가 아니고 <laughs> 고래였어요. 근데 그 고래 그 지역에 계산을 해봤, 추산을 해봤을 텐데 거기는 정상적으로 석유가 또는 가스가 났다고 하면 생산 원가가 얼마 정도였을까? 지금 칠십, 팔십 달러는 사실 우리는 되게 높은 거잖아요. 그렇게 칠십, 팔십 달러 돼가지고는 별로, 별로 제가 보기엔 별로 채산성이 없어요. 다른 국제 유가에 비교하면. 그죠?
네, 그렇게는 안 될 겁니다.
그러니까 그때 당시 추산해 봤냐고 내가 묻잖아요.
아, 근데 그런 계산은 어느, 예, 예, 발견되고 규모나 그 개발비가 확정이 돼야 나옵니다.
안 해봤어요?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면 매장량을 추산을 하면, 아, 이거는 저 생산비가 얼마쯤 들고 국제유가가 얼마 정도니까, 아, 이거는 개발할 가치가 있어. 아니면 이거는 매장량이 얼마 정도 추산이 되는데 원가가, 생산 원가가 한 칠십, 팔십 불 돼. 그러면 다른 국제 유가에 비교하면 별로 가치가 없어. 아니면 거기에다가 뭐, 어, 저, 저, 안보적 측면, 에너지 안보 측면에서 이건 뭐 가중치를 두면 사업성이 있어. 이런 걸 계산 당연히 했을 것 같아서 물어보는 거예요.
예, 근데 변수가 많아서 그런 그 계산이 의미가 크게 없을 것 같습니다.
기억이 안,
왜냐하면 그, 아니, 그러니까 변수가 많기 때문에 그,
사업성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 그 계산 안 해봤다는 얘기예요?
예, 제가,
변수가 많으면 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변수가 많아가지고 될지 안 될지 사업성이 있는지 없는지 개발 가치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 걸 가지고 수천억을 투입할 생각이었어요?
아, 근데 유전 개발이라는 것 자체가 성공을 하면은 이십 배, 삼십 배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가능성을 잘 봐야 되겠죠.
예, 그렇습니다.
비용도 투자해봐야 되고 나름 그걸 계산하는 방식이 있을 것 같아서 하는 얘기예요. 아무데나 막 팝니까 그런다고 해서?
예, 탐사, 발견돼서 탐사 광구나 개발 광구나 이런 것들은 정확히 계산을 합니다.
그 정확히 계산한 결과를 내가 묻잖아요, 제가 지금.
근데 거기는 지금 탐사 광구이기 때문에, 어, 데이터가 정확하지가 않습니다.
추산도 안 해봤어요?